안녕하세요. 아마존 찰리의 고급 강의 이 점 영 강의 내용 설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존 고급 강의를 맡은 아마존 찰리라고 합니다. 어, 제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뭐 네이버 카페 또는 뭐 페이스북 페이지에 아마존 관련 내용을 자주 올렸었는데요. 그 무료 강의나 케이스 스터디가 많으니까 한 번쯤은 꼭 들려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무료 강의 내용이 아니라 아마존 고급 강의, 특히 고급 강의 이 점 영 버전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그 아마존 고급 강의는 그 아마존에 가입하는 방법이나 뭐 셀러 센트럴에 대한 설명, 뭐 리스팅하는 방법, 또는 뭐 에프비에 입고하는 방법 같은 기본적이고 이 원론적인 내용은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 왜냐하면 이미 온라인상에 이런 내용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그 제 유튜브 채널만 해도 작년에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던 초급 강의 내용을 무료로 업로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런 내용을 강의로 들으시면 안 된다라는 판단이 서서 그런 내용은 포함하지 않았고요. 또 고급 강의를 수강할 분들 모두 자체적으로 판매할 상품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고 고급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판매할 상품이 없으시다면 어, 유튜브 채널에서 Frontier Edu를 검색하셔서 무료 강의 중에서 어, 상품 찾기 강의를 듣고 고급 강의를 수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실전 판매 기법에만 온전하게 집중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강의 시간은 한, 어, 네 시간 정도 될 건데 뭐 수강생 구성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온전하게 그 정도 시간을 실전 판매 기법에만 집중하는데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내용이 실전 판매 기법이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먼저 리스팅 최적화입니다. 그 일반적인 최적화 내용이 아니라 일단은 키워드 리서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뭐 기본적으로 다 하셔야 되는 on-site 최적화를 다룹니다. 그 리스팅 작성하는 부분인데요. 작성하기 힘드셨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뭐 제목, 설명 이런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키워드를 꽉꽉 채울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실제로 도움이 되도록 구성하는지를 알아볼 예정입니다. 아직까지도 한 일 년 정도 넘은 알-, 아마존 알고리즘을 가지고 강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쓸데없이, 어, 키워드를 많이 집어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키워드 자체가 활용되지 않는 곳에다가 키워드를 집어넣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어, 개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어디에서도 강의하지 않는 off-site 최적화 내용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 아마는, 아마존에서만 판매하지만 아마존 이외에서 최적화를 해서 또 트래픽을 끌고 와서 어, 아마존 판매량을 늘리는 방법을 아마 강의하는 분들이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내용을 제일 먼저 그 아마존 고급강의 이 점 영에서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피피씨입니다. 그 제가 아마존 강의를 처음 시작하면서 가장 피피씨와 피엘에 대해서 좀 많이 집중을 해서 강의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기존 유튜브 강의에 피피씨를 무료 강의로 올려놓긴 했지만 그 기존 유튜브 강의로 공개한 내용을 넘어서 키워드 리서치 부분은 어떻게 하는지, 또 키워드로 어떻게 최적의 광고를 세팅하는지, 그리고 광고를 그냥 단순하게 돌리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결과를 분석하고 또 최적화를 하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키워드를 발굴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이제 상품 론칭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다른 곳에서는 강의를 하지 않고 어, 한 군데서 대행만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그렇게까지 많이 활용되고 있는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 론칭 부분을 활용을 안 한다면 사실은 세월아 네월아 하고 있는 것과 똑같거든요. 광고를 하시는 분들도 그 효과를 백 퍼센트 누리실 수가 없고, 어, 그냥 광고조차도 안 하는 분들은 언제쯤 내 상품이 고객에게 보여질지에 대해서 사실 그냥 물 떠놓고 비는 거랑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기존의 론칭 그리고 요즘 최근 론칭 트렌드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 어떻게 하면 자동으로 쿠폰을 배포해서 론칭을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요즘 가, 가장 좀 많이 활용되고 있는 페이스북을 활용한 론칭 방법, 그리고 요즘 좀 핫한 거죠. 그 인플루언서 마케팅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론칭을 접목하는 방법, 그리고 전문가에게 맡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전문가에게 맡기는 그냥 맡기면 되지 뭐하러 그 방법까지 알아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사실 전문가라고 해서 무조건 론칭을 맡기는 건 굉장히 위험한 일이기 때문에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그리고 또 그 사람들한테 어떤 질문을 하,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아마존 정책을 위반하게 되면 사실은 그 모든 피해는 자기 지금 여기 수강생분들이 받으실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책 위반을 안 하기 위해서 혹은 이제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조치들을 그분들이 취하실지 등에 대해서 혹은 취하셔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고급 강의를 듣는 분들만을 위해서 특전을 준비했는데요. 이게 뭐 특, 혜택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이거는 고급 강의 이 점 영을 듣는 분들만을 위한 혜택이기 때문에 어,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먼저 어, 페이스북 강의를 대폭 할인할 예정입니다. 그 아마존에만 판매를 하시느라 페이스북은 어떻게 운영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 아까 론칭 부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페이스북을 활용하지 않으면 그 다른 별도의 서비스를 쓰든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쿠폰을 요청하는 사람들한테 수동으로 쿠폰을 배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자동으로 쿠폰을 배포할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하기 위해서 페이스북 광고 세팅하고 어떻게 하면 페이스북 페이지를 잘 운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는 제 온라인 강의가 있거든요. 이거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금액에 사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어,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혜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 혜택은 제가 직접 주관하는 그 론칭 대행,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사람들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제 직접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 번에 한해서 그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어, 처음에는 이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바로 직접 하기엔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거든요. 확실히. 예전에도 뭐 제가 다른 강의도 많이 해보고 고급 강의도 물론 해보고 그 다음에 마스터 강의도 해봤지만 배운 걸 바로 백 퍼센트 활용하시는 거는 조금 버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처음에 한해서는 제가 직접 하고 옆에서 보시면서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배우셔도 되고요. 어, 그래서 최대한 할인된 가격에 직접 론칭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다른 곳에서도 한 군데 정도 지금 한국에서 이 론칭을 대행해 주는 곳이 있는데 거기처럼 이제 쿠폰만 배포하는 게 아니라 고급 강의에 있는 내용을 다 활용하는 대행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사실 오십만 원 상당의 할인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수강료보다 높아요. 할인 혜택이. <laughs> 조금 제 입장에서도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어, 강의를 듣고 그냥 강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활용을 해보시고 그 혜택이나 혹은 효과를 어, 한번 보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프론티어 에듀에서 그러니까 제가 향후 진행하는 새로운 마켓에 대한 진입 또는 판매 방법론 이런 것들을 개발할 때 가장 먼저 접하고 실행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대부분 이제 마스터 강의 수강생분들께만 드리거나 아니면 해외에 있는 아마존 강의하는 그 강사들끼리만 공유하는 방법이고 그거를 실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검증하는 상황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꽤 큰 혜택이라고 생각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어 이게 금전적으로는 얼마나 <laughs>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초반이기 때문에 아마 뭐 실패도 좀 있을 거고 그다음에 이제 그 개선해 나가는데 같이 참여하시는 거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제 좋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남들보다 먼저 그런데 참여할 수 있는 거고요. 그 예를 들어서 제가 내년 초에는 이제 그 알에이 판매 방식을 좀 자동화해서 하는 강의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런 거를 만약 제가 만들어내면 이제 거기 처음에 참여하셔가지고 아, 실제로 이게 판매가 되는 거, 판매되는 건 이미 확인을 하고 테스트를 요청을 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강의를 들으실 필요 없이 테스트하면서 체화하실 수 있도록 어, 혜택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 저, 제가 <laughs> 생각할 때는 할인 혜택 꽤 된다고 생각하는데 뭐 어떻게 생각하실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금전적으로는 보지 마시고 일단 어, 실제 이 강의가 제공해 드릴 수 있는 그 효과와 앞으로 저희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수강 신청 방법인데요. 수강 신청은 카카오톡으로만 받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이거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뭐 네이버나 뭐 여러 군데서 보시겠지만 어, 카카오톡으로 가셔서 거기 친구 찾기에서 Frontier Edu underbar 질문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 보이시는 이 에이치티티피 피에프 카카오 닷 컴 요 링크로 접속을 하시면 그 Frontier Edu 플러스 친구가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에다가 수강 신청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강의와 관련된 질문이 있다든지 하시면 거기에다가 질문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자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그 아마존 고급 강의 이 점 영은 이천십팔 년도 유월부터 주기적으로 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강의에 참석하시는 분들, 뭐 두 번째 강의에 참석 여러분들이 계시겠지만 최대한 많은 한국 셀러분들이 강의를 들으시고 혜택을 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면 여기 카카오톡으로 꼭 해주시고요. 저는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